6일 뉴욕타임스 보도에 따르면 마이크로소프트가 중국 해킹 조직이 보유 운영하는 것으로 추정되는 웹사이트 42곳을 압류했습니다. MS는 이들 웹사이트 트래픽을 자사 보안 서버로 전송하여 추가 피해를 예방하는 한편 공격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MS 관계자는 MS 디지털 범죄 유닛은 중국 해킹 조직 니켈의 활동을 저지하기 위해 노력해왔다면서 버지니아 연방법원이 니켈 웹사이트 압류에 대한 MS의 요구를 승인했다고 밝혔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이번에 공개된 법원 문서를 인용해 MS가 니켈의 첩보 활동을 저지하기 위해 42개 웹사이트를 압류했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MS는 지난 2일 이들 웹사이트에 대한 통제권을 이관해달라고 미 법원에 신청했고, 이후 법원은 해당 웹사이트에 대한 임시제한명령을 발행하는 동시에 통제권을 MS에 넘기도록 나흘 만에 허가해줬습니다. 버트 부사장은 이번 조치가 니켈의 해킹 활동 자체를 막을 순 없겠지만 니켈이 의존해왔던 핵심 인프라를 제거하는 데 의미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MS에 따르면 니켈은 미국을 비롯한 세계 29개국 정부기관과 싱크탱크, 인권단체로부터 정보를 빼돌리기 위해 각종 웹사이트를 활용해왔습니다. MS는 2016년부터 니켈을 추적해왔으며 이용자가 malware 설치를 알아차리지 못하도록 고도로 정교한 공격을 수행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니켈은 가상사설망에 침투하거나 신뢰할 만한 단체로 가장해 비밀번호를 알아내는 등 피싱 공격 등을 펼쳤고, 이용자 컴퓨터에 malware를 설치한 뒤에는 해당 컴퓨터를 악성 웹사이트와 통신하게 했습니다. MS 측은 이 같은 행위가 해킹뿐 아니라 MS의 운영체계를 변형시켰다면서 MS 브랜드를 남용하고 윈도우 조작으로 이용자를 기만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외에도 MS는 지금까지 24개 소송건을 제기해 사이버 범죄와 함께 정부 지원 해커 약 600명이 활용하는 악성 웹사이트 10,000곳 이상을 폐쇄했습니다. 한편 미국 정부는 지난 3월 MS 익스체인지 서버를 겨냥한 해킹 공격 배후로 중국 국가안전국을 공식 지목한 바 있습니다. 지난 7월에는 NSA와 FBI 등이 공동 경보를 발표하면서 중국의 사이버 공격 활동을 미국과 동맹국에 대한 중대한 위협이라고 명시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